자, 그러면 그렇게 남을 욕하던 우리 정 선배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아.
네. 자, 우리 성준 씨 작품 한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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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성준이 거 먼저? 왜?
네? 한번 비평 한번 보려고.
그래. 아니, 진짜로 아, 아쉬운 게 있거나 안 좋은 게 있으면 딱 얘기를 해. 근데 일단 욕해야겠다라고 보지 말고.
이도저도 아니게 돼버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엉망진창 같은 영상.
또 정말 낯뜨겁고 이분의 정체성마저도 이분이야말로 정말 진정한 사이코패스가 아닌지.
아니, 사이코패스까지 합니까?
떨어진다.
저는 그 여기 성준한테 꼭 거꾸로 저희가 영상 하나 보여주고 싶어요. 이렇게 하얀 벽에 저 검은 모니터 하나 있고 그걸 딱 찍은 다음에 이게 뭔지 아세요? 그러면 모르겠는데 저희 이성준 씨 영상을 보는 저희의 모습입니다.
그렇지. 아, 괜찮네요.
네, 그렇게 해서.
아, 나 저 친구 빼래니까.
아.
어.
울어.
이거 시킨 거 아니야?
눈, 눈 찔렀어.
이것도 형이 바꾸라 그랬구나.
이게 나. 잘 모르겠는데. 아. 항상 같으세요? 이렇게 하면 성순이가 뭐라 대답하, 니 알아서 해. 뭐 그냥 아.
처음에 딱 봤을 때는 솔직히 어떤 주제인지 어떤 목적인지는 잘 모르겠고
재미는 없었어요.
성준이 형이 무슨 영상을 찍으려는지는 아직 저희도 잘 모르겠고 확신이 안 들어요. 약간 좀 아닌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어, 점수 나온다.
점수 나온다.
오.
칠 점 이.
사실 용준이가 없었으면 칠 점 이 하면 막 침 뱉고 난리 났을 텐데.
어, 나는 꼴찌가 아닌가 보다.
근데
조윤호 씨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비지찌개?
비지찌개?
어, 일 등을 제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비지찌개 한번 끓여봅시다.
알겠습니다. 아, 비지찌개.
네.
와이파이를 쓰고 나무늘보의 로션을 바릅니다. 하지만 자기는
나무를
재미 부분에 있어서는 뭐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최, 최고였던 것 같아요.
그쵸. 정말 이 비지찌개 팀 정말 개그맨이 찍었다고 할 만큼
예.
어, 그래요.
재미 요소가 좀 많았어요.
의인화, 예.
연기도 나쁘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
네.
그죠?
괜찮았어요.
예, 뭐, 뭐, 다람쥐 연기도 괜찮고, 뭐, 술 취한 사람 연기도 괜찮았고, 어, 연기도 곧잘 괜찮고.
네.
잘하면 요런, 요런 그 컨텐츠 엔터테이너계의 옹달샘이 되지 않을까.
음.
대학교 원룸촌 생태보고서. 이 동물은 나무늘보입니다. 하루 종일 롤을 하고 롤을 하고 롤을 하고 롤을 하고 롤을 하고 롤을 합니다. 그런 나무늘보의 서식지에 빌붙어 사는 거위머리입니다. 거위머리는 나무늘보의 식량을 먹고 와이파이를 쓰고 나무늘보의 로션을 바릅니다. 하지만 자기는 통학이라고 생각합니다. 딱 봐도 신내나게 생긴 이 동물은 까르마딜로입니다. 복합생목 예비군과 동물이며 깔깔이는 피부입니다. 주로 단체로 생활하며 이들의 서식지에는 항상 담배로 만든 다민장이 피어 있습니다. 암수가 나란히 다니는 이 동물은 사랑꾼 씨씨매미입니다. 이 동물은 주로 밤에 우는데 그 울음소리를 거위머리와 나무늘보가 좋아합니다. 일정 주기로 파트너를 바꾸는 습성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야행성 동물입니다. 소리 지르고 노래 부르고 사랑 고백하고 욕하고 영역 표시하는 이 동물은 주택입니다. 술만 먹으면 구슬피 울죠. 이 동물은 팬티 도둑놈입니다. 주로 여자 혼자 사는 원룸을 노린 이 동물의 이름은 학입니다. 아뿔싸, 오늘은 잘못 걸렸네요. 마지막으로 모든 동물의 먹이를 책임지는 배달남쥐입니다. 동물들 중 가장 빠른 이동 속도를 자랑하죠. 주로 나무늘보가 배달남쥐로 성장하곤 합니다. 끝!
어, 끝! 끝! 당황하지 않고 끝! 아.
그 예선 영상에서 지금까지 본 팀 중에 가장 발전한 팀이 아닌가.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동물을 했었어야 되는데 다 동물을 생각했는데 사람을 동물화 했던
음, 의인화. 의인화 시킨 거지.
네, 맞아.
게 어, good idea고.
어, 공감대가 있잖아요. 그 대학가에 있는 그 원룸촌, 아, 그런 곳에
그치.
음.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그런 거, 그런 느낌.
그쵸.
그리고 영상을 보면서 딱 감이 오고 느껴진 게 조윤호 씨의 멘토링이 하나도 없었을 것 같다라는.
맞아요. 아니, 농담이 아니고 이 영상이 저한테 보여준 영상 똑같아요, 그냥.
이 동물은 나무늘보입니다. 하루 종일 롤을 하고 그 울음소리를 거위머리와 나무늘보가 좋아합니다. 일정 주기로 파트너를 바꾸는 습성이 있습니다.
누가 아이디어야? <laughs> 좋다, 좋다, 좋다. 여기에서는 너무 좋아. 내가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laughs>
정확히 되게 정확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 같이. 나도 생각을 해보고. 일단 이걸로 파자.
이 의견이 들어가면 안 되나 봐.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응. 실전. 어?
와, 아직 일 등이야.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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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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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좋아.
뭐라 그러지? 피가 나는 거예요.
그걸 찍었어야지. 그걸 찍었어야지.